청화건강원은 한 몇 개월 전인데요. 오월 십오일 날 설립이 됐습니다.
그러면 제 고향이 여기가 안신시라고 들었는데,
예, 고향은 목포입니다. 목포에서 이제 처남이 이쪽에서 이제 택배 일을 하다가 저한테 이제 이 일이 이거 괜찮을 것 같다 해서 한번 그 이야기 해줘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제 새로운 최신의 시설을 다 갖췄네요.
네, 이번에 아무래도 저희 건강원들 다녀도 이제 좀 약간, 약간 오래된 기계들이 좀 많아서 이번에 그래서 새로 새 기계를 전부 다, 다 바꿨습니다.
지금 여기 건강원에서 주로 이제 작업하시는 것들이 예, 어떤 어떤 작업인지 한번 어, 이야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기계를 보통 저도 이제 정확히는 이제 이제 좀 그러지만은, 음, 우리가 집 짜는 형태적으로 해가지고 그 이야기 드리자면은 언제 우리가 이제 집 짜게 되면은
아, 그건 나중에 하시고요.
예.
지금 뭐뭐 오디나 뭐, 예, 예.
아, 아, 그, 아, 그거요. 아, 오디, 복분자, 블루베리, 양파즙, 배즙, 각종 과일즙은 거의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이제 전국적으로 다 시판하실 생각이신가요?
예, 전국적으로 한번 해볼 생각으로 지금 개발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소비자들이 이제 예를 들면 원했을 때 이제 설탕이라든가 아니면은 그냥 원액 그 자체로 하든 그렇게 하실 계획이신 거죠?
아, 이제 설탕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제 소비자들이 그걸 이제 원하시면은 예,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그 원액 자체로 거의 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이제 설탕 같은 종류에도 이제 원하시는 대로 이제 몸에 흡수가 덜 된 설탕이라고도 그 있는데 그 설탕을 주로 사용하려고 노-, 노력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지금 이게 즙을 짜는 과정을 좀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씻는 것은 일단은 우리 이제 이 세척실이 또 이제 따로 있는데요. 그쪽에서 이 고무다리에다가 놓고 일단은 물, 수돗물입니다. 저 수돗물로 깨끗이 세척한 후 건조해서 이제 다시 이 탕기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 탕기 안으로 그냥 들어간 게 아니라 여기서도 이제 이 거지 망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 망에다 집어넣어서 집어넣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불을 이제 가열을 하는데요. 가열 보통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체야 그렇게 걸리게 됩니다. 그 가공된 걸 갖다가 이제 여기 이제 호스가 있는데요. 이 호스를 통해서 저쪽 이제 이제 포장기로 이동을 해서 포장기에서 거의 한, 한 삼, 사십 분, 삼십 분 정도 다시 끓인 다음에 거기서 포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온도는 몇 도씨 정도에 놓고 끓이시나요?
온도는 보통 온도까지 우리가 지금 갖다가
아, 백 도씨 이상 끓이는 거죠?
예, 예, 백, 백 도씨에서 백오십 도 이상 정도는 그렇게 끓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저희 식혀가지고 저쪽에서 이제 빼는 거고요.
아니, 식혀서 뺀 게 아니라요. 바로 이제 여기 아래를 통해서 저쪽 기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저 자체 내에서 다시 저, 저, 저 히터가 저기 자체 내에 달려 있는데요. 거기서 다시 끓이게 됩니다. 거기서. 이게 저기서 끓이지 않게 되면은 이게 이제 상할 우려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기서 한 번 더 끓인 상태에서 이제 포장을 해가지고 좀 이제 포장돼가지고 이제 식힌 다음에 이제 소비자한테 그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또 오디나 복분자 같은 경우에는요, 그 상태에서 생과 자체 내에서 그냥 손님이 원하시는 대로 설탕을 넣어달라면 넣어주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이 기계 안으로 이제 아까가 제 동일하게 거즈를 통해서 그 망을 통해서 이제 일하게 집어넣게 됩니다. 그 집어넣어 가지고 거기서 다시 그 온도를 백에서 백오십 도 이상씩 해가지고 거기서 다시 끓이게 되는데요. 예, 과정은 이 한 세 시간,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여기서 이제 중탕을 해가지고 다시 저쪽 기계로, 포장 기계로 넘어가서 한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 다시 저기서 풀풀 끓여서 다시 거기서 포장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여기에 보니까 이 주민들이 고창의 오디, 블루베리, 뭐, 어, 아로니아 모든 농수산물이 아주 우수하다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
예, 예. 아, 근데 이쪽에서도 보니까 부안면이 보니까 오디, 복분자, 블루베리 그쪽으로 여기가 다른 데에 비해서 농사를 많이 짓고, 짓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정착해서 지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실제로 고창군의 그 복분자 클러스터가 저쪽에 있어요. 예, 부안면에 있다는 거 아시죠?
예, 예.
예, 이미 그래서 여기가 특구화 돼가지고 그래서 아마 전국에서 가장 좋은 아마 블루베, 아니, 오디나 그 복분자를 아마 그 일 차 생산자들 공급받을 것 같은데요.
예.
대부분 다 고창서 받은 것만 하시는 거죠?
예, 예. 고창에서 전부 다 받고요. 이 고창에서도 이제 농사 짓는 사람도 연락처 또 이번에 또 해가지고 그 밭에서 따오는 걸 바로 그걸 해서 제 지인들에게 판매도 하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이게 고창의 복분자가 특히 부안면의 복분자 오디가 왜 좋은지 혹시 아시나요, 사장님?
아, 이게 해풍을 많이 바닷가가 이제 근접해 있고, 이 바다에 바람도 불고 같이 땅도 좋고 토질도 좋고 해가지고 그 해풍과 같이 만나가지고 그 좋다고 이야기 들었었습니다.
예, 여기 고창에서도 여기 부안면은 바로 바다, 바로 여기가 바다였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뭐 사장님, 예, 소비자들에게 예, 우리 거 안심하게 믿고 드실 수 있도록 예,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청화건강원에서는요, 예, 최선을 다하여 제가 아, 우리 가족이 먹는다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사랑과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